인사이트 지동현 기자. 백종원이 가격을 올리려고만 하는 일월 이일 어묵집 사장에게 일침을 가했다. 지난 칠일 방송된 에서는 중곡동 시장 앞 골목의 다섯 번째 편이 공개됐다. 이날 방송에서 백종원은 최종 점검을 위해 어묵집을 찾았다. 어묵집 사장은 지난주 레시피에서 변화를 주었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했지만 지난주 백종원이 만들었던 소스에 비해 상당히 걸쭉했다. 백종원은 맛 자체도 달라진 것을 지적했고 사장이 준 레시피가 적힌 메모지에 간장을 빠뜨린 것을 찾아냈다. 사장은 레시피대로 만들었더니 짜서 간장을 뺐다고 변명했고 백종원은 빼놓고 맛이 안 난다 하면 안 된다. 백종원은 소스를 완벽하게 익힐 것을 숙제로 냈고 이후 다시 어묵집을 찾아갔다. 나도 재료를 아예 빼면서 만들지 않는다라고 말했다. 그러나 마라 소스는 아직 완벽하지 않았고 뿐만 아니라 마라맛 소스를 묻힌 어묵을 천 원으로 받고 싶다는 사장의 말에 백종원은 답답해했다. 사장은 거스름돈으로 동전을 내주는 것도 좀 그렇지 않으냐며 어묵 네 개를 삼천 원에 팔 생각이다. 마라 맛은 천 원을 받으려고 한다고 말했다. 백종원은 마라 소스를 발랐다고 천 원을 받는 건 너무 비싸게 느껴진다며 반대했지만 사장은 소스값을 계산해서 책정했다고 말했다. 백종원이 어묵 원가를 묻자 사장은 백 원 좀 넘는다고 했고 백종원은 칠백 원에서 천 원으로 올라간다는 건 사십 퍼센트 올리는 거다며 큰 노력이 들어가지 않는 어묵이라는 음식 특성상 가격을 비싸게 받으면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조언을 건넸다. 이어 백종원은 소스 이만 원이라고 치면 이백 꼬치 이상은 팔 텐데 그럼 한 꼬치당 백 원 더 들어가는 거다라고 소스 원가를 계산해봐도 가격 상승이 너무 가파르다고 말했다. 사장이 일단 마라도 들어가니까 차이를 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라고 했고 백종원은 나 같으면 칠백 원에 마라도 판다며 강요하지는 않겠다고 했다. 그러면서 백종원은 마라 어묵은 기존의 어묵에서 조금만 더 신경 쓰면 만들 수 있는 거다. 어떤 경쟁력을 갖춰서 손님들을 끌어들일지 생각해야 하는데 당장의 수익을 신경 쓰는 것 같다고 일침했다.
솔루션 이후 다시 찾은 어묵집은 마라 어묵을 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다. 은 백종원에게 가르쳐주시느라 애쓰셨고 뭐를 확 바꾸는 성격이 못되니까 걱정하시지 말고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초심 가슴에 담고 대표님 생각하면서 맛 안 변하고 열심히 하겠다며 변함없이 맛을 유지하겠다고 다짐했다.